40분입니다.
괜찮아. 충분히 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53쪽부터 볼 거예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게 합동이었었는데 합동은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겹치면 완전히 포개어지는 거였어.
네.
그래서 겹치는 점을 대응점, 겹치는 변을 대응변, 겹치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했었어요.
네. 네.
그러면 합동이면 모양과 크기가 똑같으니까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대응각의 크기도 같다라고 했던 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야. 그러면 이번에는 대칭에 대해서 배울 건데 선대칭 도형이 있고 점대칭 도형이 있어. 그러면 대칭이라는 건 첫 번째 선대칭이라는 건 데칼코마니처럼 접었을 때 이렇게 종이를 딱 반으로 접었을 때 겹치는 거야. 마치 여러분들 책처럼요. 그러면 책을 이렇게 접으면 여기가 지금 선이 되겠지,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책을 이렇게 펼쳤을 때 왼쪽에 있는 도형하고 오른쪽에 있는 도형이 어때요?
네. 같아요.
똑같아요. 이렇게 겹쳤을 때 완전히 포개어지죠? 이런 걸 우리는 선대칭 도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책을 예시를 들었으니까 이렇게 지금 수학 책이 있어.
네.
그러면 얘 이 연두색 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은 거지.
네.
맞아? 이걸 우린 대칭이라고 해. 그러면 얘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선대칭 이렇게 부르는 거고 이 대칭이 되는 선이 있죠. 그쵸?
네.
기준이 되는 선을 우리는 대칭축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종이를 따라서 접은 거잖아?
네.
맞아? 그러면 요 점하고 여기 점하고 겹치겠지?
네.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가 겹치겠네?
네.
맞아? 이렇게 겹치는 점을 대응점이라고 해요. 그러면 겹치는 변, 여기랑 여기도 겹치잖아, 그치?
네.
맞아요?
네.
이렇게 겹치는 변을 뭐라고 할까?
대응변.
대응변. 맞아. 그 다음에 여기 각하고 여기 각하고 접으면 겹치겠지?
네.
맞아. 이렇게 겹치는 각을 뭐라고 할까 이제?
대응각.
그렇지.
자, 그러면 예제 1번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문제 1번. 선대칭 도형을 찾아서 모두 동그라미 표를 하래. 그러면 선대칭 도형이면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 또는 위아래가 모양이 똑같아야 되는 거지.
네.
네.
근데 얘는 어때?
아, 선대칭 도형은
달라요.
그건 아니에요. 그쵸?
네.
너 달라. 그럼 얘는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얘는 요렇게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접으면 되는 거네. 그치?
네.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지렁이는요?
아, 지렁이요?
지렁이요?
지렁이라고 적으세요?
완전
아, 지렁이.
지렁이 아니야?
네모네모 김을 맞았네.
지렁이.
<laughs> 요 지렁이는 어때?
지렁이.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얘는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너 아쉽게도 탈락. 얘는?
아니에요.
안 돼.
얘도 아니네요. 그죠? 얘는 어때?
맞아요.
맞아. 여기는 이렇게
네.
접으면 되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그러면 얘도 선대칭 도형이 맞네.
네.
네.
이렇게 동그라미 해주시면 돼요. 필기도 같이 해주세요.
네.
필기 뭐 해봐야 대칭 축 그은 거밖에 없어.
네. 그거는 했습니다.
네. 다 됐으면 밑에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도균이 다 했어? 그럼 밑에 문제 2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뭐 여기서 빨간색 선이 잘 안 보이네. 자, 직선 이응 지읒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입니다.
네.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을 알아보래요. 자, 그러면 접었을 때 니은이랑 겹치는 점 누굴까?
미음.
니은, 그렇지. 그러면 여기 대응점, 점 니은. 약간 네모 안에 네모를 쓰는 느낌인데. 그 다음에 디귿하고 겹치는 점 누굴까요?
리을.
리을, 그치? 맞아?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좀 색깔 다르게 해놓고 보면 여기서 이번에는 변 니은 디귿의 대응변을 찾으래. 그럼 니은 디귿 여기네?
네.
미음은
맞아요?
네.
네.
그럼 표시를 해주면 여긴데,
네.
네.
근데 이거 쓸 때 대응점의 위치를 똑같이 써야 돼.
네.
네.
지금 니은이 앞에 와 있지?
네.
네.
그러면 니은의 대응점을 앞에다가 써주면 돼. 뭘까?
리을.
네.
미음.
리을.
그 다음에 리을.
리을.
대응점의 위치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3번 각 니은, 디귿, 시옷의 대응각을 찾으래. 니은, 디귿, 시옷, 니은, 디귿, 시옷 여기 있네.
네.
맞아?
네.
그러면 얘 대응각 여기지, 그치?
네.
그럼 여기 쓰려면 니은의 대응점 먼저 앞에 튀어나와 있지?
네.
그러면 얘 대응점 먼저 써주면 돼. 뭘까?
니은, 리을, 시옷.
니은, 그 다음에 리을, 시옷. 맞았어. 자, 그러면 다 됐으면 넘어갑시다. 선대칭 도형의 성질 볼게요. 자, 선대칭 도형은 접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져야 돼요. 그쵸?
네.
그래서 여기 대응변의 길이가 어때야 해?
같아요.
그렇지. 대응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그 다음에 완전히 포개어져야 되는 거니까 어디 남는 구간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쵸? 그러면 대응각의 크기도 어때야 돼?
같아요.
그렇지. 얘가 선대칭 도형의 성질이다. 가장 큰 성질이다. 그러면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저걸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요? 이걸로? 그러면 대응점에서 대칭 축까지의 거리를 재보자. 그럼 여기 몇 칸이야?
두 칸이요.
두 칸. 그러면 여기도 길이가 몇 칸이 돼야 돼?
두 칸.
두 칸이 돼야 해요. 그쵸?
네.
맞아? 아, 그러면 대응점에서 대칭 축까지의 거리 똑같아야 돼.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세 칸이면 여기도 세 칸 똑같이 그려놨지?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와서 이번에는 대응점에서 대칭 축까지의 거리를 재려고 요 선을 이렇게 긋잖아요. 그쵸?
네.
맞아? 근데 이 초록색 선하고 빨간색 선하고 이루는 각이 뭘까?
90도.
90도 수직으로 만난다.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그러면 선대칭 도형을 그릴 때 저거 활용하면 되겠지. 그러면 선대칭 도형 그리는 방법 봅시다.
선생님이 요 빨간색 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은 도형을 그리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대응점을 다 찾아줘야 되겠네?
네.
맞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칸이야? 수직인선 그었을 때?
두 칸이요.
두 칸. 그럼 여기서부터 몇 칸 가야 돼?
두 칸.
두 칸 가서 여기다 점 찍어놔야 해. 맞아?
네.
그 다음에 요번에는 여기 아래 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칸이야?
세 칸.
맞았어. 세 칸. 그러면 여기서부터도 세 칸 떨어진 곳에 점을 찍어놔야 되겠지?
네.
맞아?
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얘네들을 이어주면 돼요. 그러면 왼쪽 오른쪽 똑같은 도형 만들어지는 거죠?
네.
자, 그러면 문제 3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직선 지읒 치읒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입니다. 왜 이건 빨간색 선이 잘 안 보이는 걸까요?
보라색으로.
정말. 저렇게 빨간 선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이래. 자, 그러면 빈칸을 채워볼 건데 첫 번째는 기역의 대응점 비읍이고요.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니은의 대응점 미음이고 디귿의 대응점 리을 이렇게 표시를 했어.
미음. 리을.
그러면 기역 니은의 대응변 어딜까? 하얀색, 빨간색.
비음, 비음, 니은.
그렇지. 비음, 미음. 이해돼요?
네.
그러면 이 두 변의 길이 어때야 해?
같아요.
같아야 돼요. 그쵸? 그래야 크기가 같아질 테니까. 넘어가요?
네.
그 다음에 괄호 2번. 니은, 디귿, 이응의 대응각. 니은, 디귿, 이응. 여기네. 맞아?
네.
그러면 얘랑 크기가 같은 거 대응각 쓰려면 뭐 어떻게 써야 돼?
니은, 리을, 미음.
뭐야? 그렇지. 각 미음, 리을, 이응.
이음.
맞아요?
네.
그러면 좌우 왼쪽 오른쪽이 똑같아야 되니까 각의 크기도 어때?
같아요.
어때? 같아야 돼요. 그죠? 언제 이렇게 많아졌지? <laughs> 아까부터 많았어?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럼 뭘 해야 되지? 이거 뭐야? 이거 아까 했잖아.
또 다른 색으로 해야지. <laughs> 울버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3번. 3번 기역 비읍을 찾으래요. 그럼 기역 비읍은 여기 있네?
네.
요거? 그러면 얘는 대칭축하고 90도로 만나지?
네.
90도로 만나는 거 평행 수직.
수직.
수직, 그렇지. 그 다음에 4번. 3번 디귿 이응. 디귿 이응 여기 있네요. 얘랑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는 길이가 서로 같아.
이응 리을. 리을이요.
그렇지. 리을 이응이에요. 그죠?
대응점.
대응점 위치 맞춰줘야 해. 우선 찾는 거 잘 찾았네. 자, 그러면 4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선대칭 도형이 되도록 그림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어이구야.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근데 답을 할 게 없네.
답을 할 게가 없어.
그냥 그림을 그려놓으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는 얘 대응점 찾아놓으면 좋겠다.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 직선 빨간 선까지 90도로 가는데 이거 몇 칸 가야 돼?
다섯 칸.
몇 칸 가야 돼? 5칸 가야 돼. 그치? 그럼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5칸 가서 여기다가 찍어 놓으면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디귿. 디귿하고 요 빨간 선 사이에 수직인 거리를 잴 거예요. 그쵸?
네.
그럼 얘 몇 칸이야?
네 칸.
네 칸. 그러면 여기도 몇 칸 가야 돼?
네 칸.
4칸 가서 꽝. 그러면 이제 얘네들 어떻게 해주면 돼?
이어줘요.
이어주면 돼요. 그쵸? 그러면 리을에서 이어주고 여기도 이어주고 요렇게도 이어주면 선대칭 도형 완성된 거예요. 그쵸?
네.
잘했는지 한번 보러 가야 되겠구만. 오케이. 오, 잘했어. 오, 지우도 잘했고.
네라고 썼어.
<laughs> 와, 다 잘했네. 넘어가자. 그러면 옆으로 넘어가서 점대칭 도형으로 가봅시다.
그러면 선대칭은 선을 기준으로 해서 똑같은 모양이었어. 맞아요?
네.
그러면 점대칭은 뭘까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맞아. 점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인 걸 찾는 건데, 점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인 걸 찾을 때는 거기에다가 핀을 꽂아 놓으면 돼요. 중심이 되는 곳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네.
중심이 되는 곳에다가 압정을 꽝 박고, 그러고 나서 얘를 돌리는 거야, 도형 자체를.
네.
이렇게 슝 돌리면. 근데 돌릴 때 180도로 돌려야 돼요. 그럼 90도로 두 번 돌리면 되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 180도 돌려봅시다. 그러면 90도로 돌리면 니은이 이쪽으로 오겠네요, 그쵸?
네.
그럼 한 번 더 돌리면 니은이 어디로 가?
저
리을 자리로 가게 돼요, 그쵸? 맞아요?
네.
그러면 니은이 리을 자리로 오고, 그 다음에 기역은 어디로 갈까?
기역.
디귿 자리로 가요, 그쵸? 그러면 디귿은 어디로 와요?
기역 자리.
기역 자리로 오고요. 리을은 어떤 자리로 올까?
니은 자리.
그렇지, 니은 자리로 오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점을 기준으로 해서 180도를 돌렸어요. 근데 얘가 처음 모양과 달라지나?
아니요.
아니에요, 그죠? 처음 모양과 똑같을 때 점을 기준으로 해서 180도를 돌렸는데 처음하고 똑같을 때 우린 이거를 점대칭 도형이라고 불러요. 근데 여기서 기준이 되는 점이 있잖아, 그치?
네.
맞아? 얘를 대칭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대칭점이라고 하지는 않아요.
선생님, 저 니은이 두 개인데요.
어머, 그러네.
네. 이제 끝나고 하려고 했어요.
이런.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겹치는 점들이 있었어, 그치?
네.
디귿하고 얘네들 이렇게 겹치고, 그 다음에 얘네들 이렇게 겹치잖아.
네.
맞아요?
네.
이렇게 겹치는 점을 뭐라고 할까요?
대응점.
그렇지. 그러면 겹치는 변을 뭐라고 할까?
대응변.
대응변. 겹치는 각을?
대응각.
대응각. 똑같아.
저거 풀 때마다 맨날 이렇게 학습지에도 이렇게 올려서.
아, 이렇게. <laughs> 자, 그러면 봅시다. 문제로 넘어가서 5번.
55쪽에 5번. 점대칭 도형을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표를 해보래. 그러면 이 도형들을 각각 180도 돌려보면 되지, 그치?
네.
그럼 첫 번째 도형 어때?
아니에요.
돌렸을 때 처음이랑 똑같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더 달라. 얘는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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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요 점이 이렇게 와 있을 거고 여기 점이 이렇게 와 있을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 이때 생기는 여기 점, 중심점, 그쵸? 이걸 우리는 대칭의 중심이라고 불러요. 어쨌든 얘는 된다는 얘기네요.
네, 됩니다.
저 점을 기준으로 해서 돌리면 된대. 자, 그 다음에 여기 사다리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는 돌리면 반대로 돌아가네, 그치?
네.
그래서 너 탈락. 얘는 어때?
예, 맞아요.
얘는 돼요. 얘는요?
안 돼요.
180도 돌리면 화살표가 아래로 가서 얘는 안 되네, 그치?
네.
그러면 되는 거 저렇게 두 개의 동그라미.
역시 목 아프니까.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책을 돌려보면 되는데 왜 목을 돌리고 있냐고요.
아니, 책 돌리면은 이게 너무 부피가 커져갖고 목을 돌려요.
<laughs>
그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자, 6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점 이응을 대칭의 중심으로 하는 점대칭 도형입니다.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을 알아보래. 그러면 점 이응이 여기 있네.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해서 180도 돌렸을 때 기역은 누구랑 만나게 될까요?
리을.
리을. 얘네 둘이 만나고 그 다음에 비읍은 누구랑 만나게 될까?
디귿.
디귿. 그 다음에 니은은 누구랑 만나게 될까?
미음.
미음. 이렇게. 그러면 점 디귿의 대응점 어디야?
리을.
점 디귿의 대응점
비읍.
비읍. 맞아요?
네.
여기 보고 있어? 그 다음에 2번 변 기역 니은의 대응변. 기역 니은이면 여긴가요?
네.
이렇게. 그러면 얘랑 겹치는 변이 여기네, 그치?
네.
근데 기역이 먼저니까
리을. 미음.
리을, 그 다음에 미음.
미음.
됐어?
네.
그 다음에 3번 비읍 기역 니은의 대응각. 그러면 비읍 기역 니은이니까 여기네.
네.
그러면 얘 대응각 여기겠지?
네.
뭐라고 써야 해?
각.
각,
디귿,
리을, 미음.
디귿, 그 다음에 리을, 미음.
리을, 미음.
그렇지. 여기도 순서 맞춰서 적어줘야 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점대칭 도형의 성질하고 그리는 방법 봅시다.
벌써 7시가 넘었습니다.
그래도 할 거예요.
알아요.
자, 그러면 점대칭 도형의 성질 볼 텐데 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돌렸을 때 처음 모양과 똑같아야 되잖아, 그치?
네.
180도 돌렸을 때. 그러면 처음 모양과 같아지려면 대응변의 길이가 어때야 해?
같아요.
그렇지. 대응변의 길이가 같아야 하고 그 다음에 대응각의 크기도 어때야 해?
같아요.
그렇지. 대응각의 크기도 똑같아야 합니다. 지금 선대칭 도형의 성질하고 비슷해요. 그쵸?
네.
자, 그러면 거기서 각각의 대응점에서 대칭의 중심까지 거리가 있을 거야. 그치? 맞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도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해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점대칭 도형 완성을 해볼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 그리는 방법까지. 자, 그러면 기역에서 대칭의 중심까지 가야 해요. 그쵸?
네.
맞아? 그러면 얘는 오른쪽으로 두 칸, 아래로 한 칸인 거지.
네.
맞아? 그러면 같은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될 거야. 오른쪽으로 두 칸, 아래로 한 칸이니까 여기네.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니은의 대응점은 찾으려면 대칭의 중심까지 가야 돼, 우선.
네.
그러면 얘가 오른쪽으로 세 칸, 위로 두 칸 가네.
네.
그럼 여기도 같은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세 칸, 위로 두 칸 가서 여기 찍히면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잠깐만요. 디귿의 대응점 찾으려고 보니까 그럼 여기서 대칭의 중심까지 가야 돼요.
네.
아래로 몇 칸? 두 칸. 그럼 여기서도 아래로 두 칸 가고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대응점도 마찬가지로 위로 두 칸, 위로 두 칸이네. 그치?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려놓고 마지막에 얘네끼리 이어주면 돼요. 그러면 점대칭 도형 완성입니다.
와.
그러면 7번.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7번. 점 이응을 대칭의 중심으로 하는 점대칭 도형입니다. 성질을 알아보라고 하네. 그러면 기역의 대응점 어디일까 찾아보니까 어디일까?
미음.
미음, 그렇지. 그 다음에 지읒의 대응점 어디일까 찾아보니까 리을.
리을.
그 다음에 니은의 대응점 찾아보니까
비읍.
비읍. 맞아요?
네.
아하. 거리가 같아야 돼. 그 다음에 디귿의 대응점 찾으려고 보니까 어디야?
시옷.
시옷이네, 그치? 맞아요?
네.
이렇게 지금 대응점을 다 찾았어. 그러면 첫 번째, 변 기역 지읒의 대응변을 찾으래. 기역 지읒이면 하얀색, 초록색. 그럼 여기도 하얀색, 초록색 찾으면 되지?
네.
그러면 어디야? 변,
미음.
미음, 리을. 맞아요?
네.
아, 빈칸 적어주고. 그러면 두 변의 길이 어때?
같아요.
같아요, 그죠? 그다음에 2번. 각 기역, 지읒, 시옷의 대응각. 기역, 지읒, 시옷. 그러면 여기네, 그치?
네.
그러면 얘 대응각 여기 디귿.
리을.
근데 기역이 먼저인데?
미음. 미음.
미음, 리을, 디귿, 그치? 맞아?
네.
그러면 대응각의 크기 어때?
서로.
서로 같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3번. 대응 점끼리 이은 선분은 점 어디를 항상 지나고 있어? 빨간 점.
이응.
이응을 지나요, 그죠? 쓰고 있어?
네.
그 다음에 4번. 선분 디귿 이응과 디귿 이응이면 여기네.
네.
그러면 얘랑 길이가 같은 건 여기잖아, 그치?
네.
맞아?
네.
시옷 이응이라고 써야 되겠죠?
네.
됐어요?
네.
넘어갈까요?
네.
네. 그 다음에 8번. 점대칭 도형이 되도록 그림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라고 하네. 어디 갔어?
그러면 모든 점이 이 빨간 점을 다 지나가게끔 해야 되겠다, 그치?
네.
그러면 기역이 빨간 점을 지나서 갔는데 아래로 세 칸 가네.
네.
그럼 여기서도 또 아래로 세 칸? 맞아요?
네.
그럼 기역의 대응점 찾았어, 그치?
네.
됐어?
네.
그 다음에 이제는 니은의 대응점 찾을 거야. 그러면 니은에서 빨간 점까지 가요, 그쵸?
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네 칸, 아래로 한 칸이네.
네.
그럼 여기도 오른쪽으로 네 칸, 아래로 한 칸. 그럼 여긴가요? 맞아?
네.
그 다음에 디귿의 대응점을 찾으려고 보니까 여행을 떠나요. 이 빨간 점까지, 그치? 맞아?
네.
그럼 얘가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세 칸이네.
네.
그럼 여기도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세 칸. 여긴가요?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을 수밖에 없다, 그치?
네.
그러면 이렇게 대응점을 다 찾았어. 그럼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이어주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정대칭 도형 다 그렸습니다.
와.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했어. 자리 앉으세요.